My lady <laughs> 끝까지 술 마시는 한번 걸렸는데도 끝까지 한 모금을 마시네. We've been waiting here for an hour, Andros, be kind. Courtesy in a merchant. Like finding gold in your chamber pot. Apologies, my lady. Who is this? Some girl you've brought for entertainment. She's a lady. Mira Lord, for that, for that, for that much is clear. My name is Mira Forrester. Mira Forrester? <laughs> <laughs> Why are you here? We were told we would be speaking to Lord Tyrion alone. 아이언우드를 판매하러 왔습니다, 강력하게. 어, 제 의견은 또, 여자가 또 당, 여, 당당하게 또. 제가, 어, 면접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여자분들이 더 말을 더 잘하더라고요, 조리. 진짜. 여자분들이 저런 거 얘기하거나 이럴 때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침착하게. 저는 막 되게 긴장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안 그래. 되게 침착하게 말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I don't think so. Lord Whitehill will hear of this. not a man. No. Tell him. We'll see about that, Lord Tyrion. Lord Tyrion, do let me know when you've come to a decision. I'd like the opportunity to change your mind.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티리온도 지금 되게 머리 쓴게 뭐냐면 저화이트쪽 사람을 불러다가 아이언우드가 이제 반반씩 나눠가지게 됐잖아요 화이트랑 포레스트 가문이랑 반반씩 나누게 가지게 된걸 보고 얘는 가격을 흥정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얘 한쪽에서 사면 비싸니까 둘 다한테 그화이트 가문한테도 아이언우드 산다고 하고 얘한테도 아이언우드 산다고 해서 가격을 흥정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공급하겠습니다. You're suggesting the foresters be our sole supplier of ironwood. Lord Whitehill will be left in the cold if he wishes to sell to the crown. He'll have to do so through y o u e n 아, 얘가 진짜 머리가 좋다는 게 유기에서도 나오는 거죠. Or you'll bring your houses to open war. 안녕하세요, 양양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You do know that's a possibility, don't you?

Of course, you, you have to do something for me in return. don't worry, the terms will be fair. 하겠다고, 어, whatever it is, i'll do it. i just asked you for an open favor and you agreed as if i were inviting you to tea. you're either very brave or very foolish. we have an understanding then. thank you, my lord. This will either be very good for both of us or very bad for you. <목소리> 저 의미심장한 말을 하, 하, 하네요. 음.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네. 아, 이제 버퍼가 괜찮아졌어요. 다행이네요. 이게 이제 또 에이셔. 그, 포레스터 가문의 차남 이야기죠? 그니까 러 이, 지금 게임인, 왕자의 게임의 게임에서는 포레스터 가문을 중심으로 얘기를 펼치는 것 같아요. 차남인 애셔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차남인데 왜 지금 여기 홀로 떨어져 있냐면은 가문하고 좀 어울리지 않는 여자를 만나다가 가문에서 쫓겨나서 지금 유배를 왔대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장남도 죽었고, 원래 영주도 죽었으니까, 어린애가, 그, 세 번째, 삼남이죠, 삼남? 삼남이, 어린 나이에 영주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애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애셔를 데리러 온 거예요, 외삼촌이. 근데, 이제, 삼남이 또 죽었죠? 그리고, 장남은 지금 약간 불구자가 된것 같고요. 그래서, 이 애셔가, 포레스트 가문으로 돌아가면, 상당히 힘을 좀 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애셔는 싸움도 좀 잘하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군대가 필요. 해 군대를 어서도 지금 나도 용병 출신인데. 이 여자는 이제 애셔랑 같이 다니는데 애셔보다 싸움을 더 잘하더라고요. 어 시작한지 지금 한3 시간 정도 됐어요. 제가 이끌겠습니다. 그렇 저는 또. 그이리고여거 봐, 여, 여장부예요, 여장부. 키도 with 더 크고, 팔도 더 굵어요, 저 여자가. 싸움도 더 잘해. But 되게 멋있어, 여자인데 되게 멋있어. 요 얼굴에도 흉터가 actually. 있지만, yeah. 어, 되게 미인이야 매력을 발산해서 나의 매력을 보여주겠어. Right. 문을 다 닫네. 왜 우리가 지나가니까 문을 다 닫지? Well, this mother of dragons and her c e l l s w o r d s are headed north. 요게 지금 용들의 어머니라고 나오는 애가 있는데 아 어, 용들의 어머니도 이제 주인공적인 인물 중에 하나죠. 굉장히 비중이 있어요. 드라마에서. 진짜 용이 나와요. 여기에서. 근데 그 용을 다룰 수 있, 세계에서 지금 용이 지금 이 세계관에서 용이 세 마리가 있는데 그세 마리가 다그 여자의 그걸 해요. 널 믿는다. 어, 그세 마리의 용이 알 상태일 때그 여자가 뛰어나게 했어요. 그 용을. 그래서 그용세 마리가 다 이제 그 여자 밑에 있죠. 동생이야? 저 여자가 누나였어? 이 게임은 약아이네 용새 마리가 한 집에 있는데 이제 한 마리는 쫓겨난 것 같기도 해요. 드라마에서 한 마리는 좀 쫓아냈었던 것같았던데 아니면은 가다 놨던가 뭐 통제가 안 되는 용이 있어요. 그세 마리 중에서. 그 너무 통제가 안돼 가지고 묶어 놨나 뭐 그럴 거예요. 어 이놈이 이게 또 호기심이 많으면 명을 재촉하는 거지. 호기심이 많으면 죽는 거야. 베스카를 말리자. 아, 죽여? 아, 말리려고 했는데 이 자식아, 저 말리려고 했는데 손가락이 미끄러졌어. 죄송해요. 아, 이게 쓸데없는 살생은 하지 않는 주인데. Let's go. You're quick. I'll give you that. But you're reckless. If I have to, I will murder my way to Ramsey Snow and cave his bloody head in. 아, 잘생겼어, 멋있어, o u 야 a 남자야어 진짜 근데 진짜로 손이 미끄러졌 d 요 o 래 a l 까 말릴게요라고 말도 했잖아요. 근데 손 p 미끄러져서 잘못 a 렀어요 가보면 알겠죠. f o r 어, 잠깐만요. 제가 지금 입술이 너무 말라서, 예, 잠깐 립밤 좀 가져올게요. 죄송합니다. 금방 올게요. 게임 재개. 아, 이거 되게 짤막짤막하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보여주네. 미라 포레스터. 얘는 또 킹스랜딩에 있죠? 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 얘가 정치질을 잘해서 가문에 힘을 실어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킹스랜딩이 아무래도 수도이다 보니까 모든 권력의 그 중심에 있는 인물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인물들과 친해지고 막 그러면서 가문의 힘을 좀 실어줘야 돼요. 문이 열렸는데 이거 들어가려고 몰래? 옆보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누가 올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런 거할 때마다. 네, 거의 선택지로 되고 조작은 이제 가끔 전투씬에서 잠깐 조작을 해요. 그 선택지로 인해서 누가 죽고 살고가 막 결정이 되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어, 그러고, 어, 그렇게 보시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게임의 주인공, 지금 제가 이제 미라 포레스터를 조종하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미라포레스트라면, 저... 이런 상황에서 어떤 대답을 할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제 보시면은 훨씬 몰입감도 더 깊어지고요. 재밌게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어 같이, 같이 영화나 드라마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드라마를 볼때더 이제 또 주인공이 됐다는 생각을 가지고 선택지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네, 여기는 내 방이었는데 아내방제 원래 이 미라포레스트의 방이었는데 그거구나 막다 뒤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도둑이 든 것처럼 보이니까 한번 옆보고 조심스럽게 들어왔던 거구나 여기는 원래 미라포레스트의 방이에요 어 양양님이 어차피 다 죽는 스토리였던 걸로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 말씀도 되게 맞는 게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이 작가가 다 죽여 요 진짜. 어 근데 자기는 들 죽였대. 앞으로 더 죽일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죽을지 몰라요. 편지가 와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아까 티리온 라니스터라는 난쟁이가 있었잖아요. 그 난쟁이를 이 세계관에서는 비... 그 비하는 말로 임프라고 해요. 난쟁이라고 해서 임프라고막 불러요. 그는 <laughs> 그녀 네, 이나의은줄알았는데 돌아오긴 도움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괜찮을 것입니다, 다리를 것입니다. 다리를 완벽하게 쓰지는 못합니다. 하하, 주님. 그녀 엘레이나에게 말할 수 있을 것리는게어떠냐녀는 그녀를 잘 믿고 있습니다. 마스터? If the two of you wanted to, same, to together, hair, then then should. Then, has, of, of course not. I just meant- Aye. Enough, Maester. When we last spoke of Elena, you said you'd push to get her father's army. And so you must. Just remember that you will want to see gentleness in you, <that> you to see to same, in you, too. I don't mean to burden you advice. But this is for all of us. Thank you, Mother. 엄마가 되게 젊네요. 약혼자가 지금 왔어요. 지금 이게 좋지 못한 상황에서 약혼자가 와서 그 약혼자를 통해서 좀 군대도 얻고 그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얼굴도 좀 이렇게 좀 상처가 났고 그래서 좀 걱정이네요. 어, 이 여자 되게 이쁘다. You look. You're really... 그래, 내가 좀 잘생겼지? I know I'm speakably handsome. I see you haven't lost your sense of humor. 같이 여기서 또 이렇게 유머를 하는 게또 좋았어. <laughs> 어, 되게 되게 예쁘다. 여태까지 왕자의 게임 지금 하면서 나왔던 여자 중에 제일 예쁜 거 같아요. 어, 마음에 들어. So, here we are. 어, 아름다워 엘레인어, 이쁘구나. You look as beautiful as ever, Elena. Oh, thank you. 좋아하겠죠? 이쁘다고 하는데? I set out for Iron Rath as soon as I heard you were alive. 이게 지금 되게 별거 아닌 연인과의 대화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게저 여자의 마음을 얻냐 못 얻느냐에 따라서 어, 군대를 얻고 안 얻고가 결정이 돼요. 이건 되게 중요한 대화인데, 어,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어, 냉정한 마음을 갖고 선택지를 좀잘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닦고 있어 걱정하지 마. It'll l a n c e a t a t i 아, 매력있다. So 아, much has changed since we were children. Playing hide and seek in the grove. You're so easy to find. You're always hid behind the same tree. m y I n 좋아. 손을 잡았어. 아, 마음을 열었다는 거죠? 아마 저렇게 남녀가 손을 잡는다는 건 마음이 열렸다는 증거라고 할수 있죠. 좋아, 좋아. 뭐 물어보려고. When I arrived at Ironrath today, 아, 그쵸 지금 여기가 제 성이 포렌스터 가문의 성이 식민지가 됐어요. 그경쟁 가문의 화이트빌 가문에서 20명을 보냈어, 요 식민지처럼. 렘 램지 스노우라는 애가 강요를 했죠. We weren't g i v

아, 그래, 아버지는 아빠님은 필요 없어. 너의 진심이 중요한 거야. 안 돼. 너가 없으면 안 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 데라고 하면 물어보죠. I've been asking myself the s 회의감이 들었다고? 너무 아, 잘. 안 돼. 너가 흔들리면 안 된다. I love the boy you were and I can love t h But my family can't get drawn into a war with the Bloodwoods. Ah, 이런 때 키스가 답이에요. 그 그세요. The and they flamed. You and I can overcome anything. I once thought so too. Ah, 아, but I have to be practical. Lena. It doesn't matter how we feel. 아, how can I ask my father to risk everything? 잠깐만요. 아그 로고를 어떻게 바꿔요? 어. 오른쪽 위로 바꿔달라고 하셨는데, 로고를 어떻게 바꾸는지 제가 잘 몰라서. 네, 만약에 로고를, 위치를 바꿀 수 있나? 어, 네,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지금 됐나요? 오른쪽 위로 바꿀게요. 어, 이게 왼쪽 위에 그 글이 나오니까 네. 적용 그 오른쪽 위로 바꾸는 게 진짜 좋을 거 같아요. 네, 바꿨는데 어떻게 적용이 됐나요? 저는 안 보여서. Even for you. 그야 널 사랑하니까 이렇게 하면 그래서... 널 가질 수 있다 생각했다. 아, 그래 좋아. 로드릭. I wish that was. 어, 안 돼. 야, 이러지 마. I'm sorry. But I have to think 이러지 my 마. 마. I'm going to tell father the t r 지금 적용됐자 오른쪽 위로, 위로 나왔죠 쇼, the rumors are true. You have no right to just. And if it isn't Elena Glenmore, w l c o h a t What y o o r e t c h e d f m y father has not yet made a decision. Well, for what it's worth. 잠깐만요. 이 대사 지나간 다음에 봐볼게요. And my son Grimm is a bride. Get out! Now how rude of you. Your mother's the one who invited me here. That's not true. I sent a raven to Lord Whitehill about letting Brian attend the funeral. But I never expected him to barge in like this. She practically begged me to come. Of course I'd want the same in her position. The youngest son hung to if you've hurt Ryan in any way... Spare me the threats, Roderick. He's fine. I just want to be certain that you know your place. Lord Ramsay ordered your family to obey my sentience Griff arrives from Hall But now, I hear you're ordering them around and refusing to feed them. Oh, makes me start to question your obedience.

그 결혼식에서 라이언을 원해? 물론, 레이디 엘레이너. 당고 있죠. 중하 눈을 끌고. 내 반지에 이, 이 자식이 지금 약혼자 <목소리> 앞에서. 안돼 안 하겠어. 제발. 이제 그만해. 에서 안돼. I'll just tell Ryan you didn't want to see you. No, please. And because of your defiance, I'm taking what should have been mine. What in the, first place place. the other half of the no. No, you no, you no. 죽는다며, no. I know what Ramsey said. I'm saying something else. As of today, I harvest ironwood from wherever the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여기서 그냥 뒷받침하고 있다고 딱 무엇을 바라볼까요? 어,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래요, 아래. 어, 아직 저제 약혼녀가. 결정을 못 하고 있어서 제가 그냥 말을 해 버렸어요. 근데 저게 독이 될지 지기 될지 한번 봐야 지알것 같아요. 아 진짜 얘, 저는꼭 제가 목을 치겠습니다. 저거 저 건방진 녀석. 아 어, 화났어. 어 이거 안 되나 아, 안 됐나봐요. 아, 화났어. 지금 다 나를 등졌어. 이러면 안 돼. 엘렌 이너 앞에서 차마 그럴 수 없었어. 아, 지금 다 저를 등졌어요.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너만은 날 이해해 주겠지. 마 Lord, are you well? 끝난 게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This fight isn't over. Not even close. <laughs> 어 멋있어. 크, <laughs> 이제 시작이지. 어 여기에서 잠깐만요. 여기에서 제가